예민님들 되게 공격적이신 것 같은데.
강태까지야.
아, 란슬로님 예민 붙였구나. 예전엔 졌어요. 나 란슬로님이 <laughs> 예민인 거는 지금 봤어.
차이 많이 나요, 이거?
아니, 나죠. 지금 1, 2, 3등 저렇게 꽉 잡고 있으니까.
아, 햄스터 먹어야 되는데.
지금 누구누구 있지? 지금 분열님 말고는 잘한 사람이 없어서 그래. 우리도 두 명, 그러니까 잘하는 분 두 명 있으면은 어떻게 할 수 있는데, 분열님 말고 잘하는 분이 없어요, 우리 편에. 그래서 뒤집을 수가 없어. 응? 예민하라님 안녕하세요. 맞나 그분? 물음표 붙이셔 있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세포 게임 하게 되면은 세포 하시는 분들, BJ분들이랑 이렇게 서로 막내가 되더라고요.
아, 지금 여기 있는 그 예민님? 그 방 분이세요? 뭐예요, 햄스터님?
처음부터 서로 공격당했는데 왜 누가 뭐라고 했어요?
잡는다고 아무도 뭐라 안 하지 않았어요?
네, 잡는다고 저희 따로 뭐라고는 안 했어요. 지금 보니까 테라님 혼자 저러고 계신 것 같은데. 예, 서버 먼저 오신 거 맞아요. 전쟁 따로 내가 전쟁 선포하고 그런 적 없어요. <laughs> 나 그냥 혼자 놀고 있는데 왜. 지금 들어오신 분들끼리 그냥 하고 있는 거고.
음,
일단 아라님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저는 이렇게 따로 신경 쓰거나 그런 거 한 적 없고 발언도 한 적 없기 때문에 네. 뭐라 그래야 돼. 막 이렇게 싸우자 막 붙자 이렇게 얘기하지도 않았어요. 그냥 아라님 계시네 이렇게 하고 그냥 게임만 하고 있었는데 말이 예, 그렇게 어떻게 나왔나 봐요. 그리고 테라님도 지금 아까 테라님 발언 그게 전파됐나 모르겠는데 테라님은 어제부터 뵙기 시작한 것 같은데 란솔로님 저희 방 오신 지 꽤 오래됐는데 막 란솔로님이 아라님 가가지고 우리 먹는다고 강퇴시킨다 다음부터 받지 마라 이렇게 하는 게 아니죠. 지금 어떻게 보면은 테라님 때문에 이게 지금 사태가 벌어진 것 같아요. 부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왔어요.
저희 3등 올라갔네요? 저 두 명을 붙였어야 돼요, 진짜.
예, 두 분.
우리 같은 사람이랑 하면 안 됐었어요. 저 두 명은.
난 처음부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예, 예. 처음, 원래 경쟁식으로 하고 있었던 거 맞는 것 같아요. 저는 뭐 서로 아라님 팀 맞추신 분이랑 돕고 한 적 못 그러니까 본 것도 없고, 저는 그냥, 예, 보통 제가 세포하면은 저는 외국분들 대상으로 먹고 다니거든요. 잘하지 못해가지고 크게 커지면은 저희 팀분들 몰아드리고. 예, 예. 아라님 와주셔서 고맙고, 예, 불미스러운 일 때문에 이렇게 와주셔서 죄송해요. 들어가세요.
추천 한번 하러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컴퓨터 고쳤어요. 와!
네, 수고하세요. 파워요, 파워. 꿀벌님 리아이요. 파워가 문제였대요. 곰돌님 원래 계셨나? 곰돌님도 있는데,
계속 계셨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파워 맞아요. 그때 원령님이 왔나?
맞아요, 맞아요. 원령님이
파워 말고 뭐 다른 거, <laughs> 너 그래픽카드일 거라 그러면서.
그래픽 카드. 네.
그거 지금 나은님 증상을 아시는 분들은 그 증상을 당해봤던 분들이에요.
네.
<laughs> 나도 그렇고.
아, 근데 진짜 자꾸 그래픽 카드라 그래가지고 고치러 갔는데
예.
다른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난 또 내가 잘못하는 줄 알았죠.
걔는 원래 그래요.
근데 거긴 좀 착했어요. 덤탱이 이런 거 하나도 안 씌우던데.
아니, 나중에 그냥 봐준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아, 세포 언제까지예요? 아, 자꾸 크지도 못하고 잡히니까. 어, 하나, 하나.
꺼야죠 뭐 슬슬. 아니 분열님이랑 먹방님이랑 곰돌님이랑 이렇게 열심히 하고 계셔가지고 일단 확인을 하고. 치킨님 언제 왔어요? 안녕하세요. 왜 죄송해요? 그게 <laughs> 왜 그게 죄송한 거야? 아, 그래서 이제 왔다고? 그럴 수도 있죠. 예.
좁힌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죠?
네? <laughs>
떠먹어야지, 나도.
너는 써먹어봐. 내가 아는 내용이니까.
근데 이제 모바일로 방송 못 와요.
왜요?
집이면 오는데 데이터 다 썼어요.
아, 먹음.
빨리 커서 분열님한테 기부하러 가야 되는데.
네, 햄스터님. 저도 세포 먹을 줄 아는데 잘 못 먹어서 그래요. <laughs> 어디 있는데? 안 보이는데? 나 쫀다. 죽겠다. 아, 분열님 들리고 싶은데 나도. 분열님이 안 보이네. 아, 햄토리 니가 와서 빨리. 39, 42, 44.
어이구, 어이구.
달라고 그래서 옆에 있는 줄 알았네. 식사 맛있게 하고 와요. 금방 끌 것 같은데. 코드 여기에요. 테라님 리아이요.
저 분열님 어디 계시지?
안 보여요.
나 지금 조금 커졌는데? 진짜 조금.
아까 좀 잘한다고 생각했던 분이 있는데 그분도 분열님이랑 붙여놓으면은 분열님 너무 빠르다고.
네. 아, 진짜요?
저는 이미 즐기고 있었는데 지금 일이 이상하게 돌아갔잖아요.
지금. <laughs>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테라님 솔직히 조금 아까부터 별로라고 생각했거든요. 조금 하시다가 막 서버 조금만 가면은 막 뭐지? 옮기자 그러고 막 승질 부리고 채팅창에 약간 그러니까 기분 안 좋게 봤어요. 그렇게 보고 있는데 지금 요런 일까지 생겨가지고 조금 저도 기분이 안 좋긴 해요. 그냥 게임 잘하고 있다 괜히 아라님 와가지고 저는 왜 오신지도 모르고 그냥 웃으면서 인사드렸는데 아무튼 예, 조금 그래요. 예, 조심해주세요.
나 이제 지뢰작 할 수 있는 크기인데.
300?
364.
364요?
야, 비싸진 줄 알았는데 아니네.
더 못하고 있어요. 아, 분열 여기 있다. 이쪽이 아닐 겐데.
여기, 아, 여기 있다.
분열님 나랑 같이 있긴 한데 이거 어딘지 모르겠어요.
네. 여기 약간 왼쪽쯤? 왼쪽인데,
우리는 오른쪽 같은데 지금 가운데 돌아서 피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가운데요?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돌아가고 있어요.
와, 다 먹었다. 이게 지금 곰돌님도 왔어요. 아, 근데 여기가 어디지? 이거 그 위치 볼 수도 있지 않아요?
그거 뭐 깔아야 된대요. 툴인가 뭔가.
어, 맙소사. 네네.
아,
테라님, 테라님, 제가 다 따라와요.
999레벨님 누구죠? 저분 예민님 팀이었는데.
999요?
예.
왜 갑자기 막 도와줘요?
아니, 아이디 루시나로 바꿔 오셨어요.
어, 그래요? 뭐지?
지금 그래서 누구야?
네,
분열님이랑 같이 하고 뭐지? 지뢰작 조그맣게 하는 것 같거든요.
네. 일단 분열님 저희 여기 왼쪽 와서 테라님이랑 먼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곰돌님 리아이요.
잡아요, 잡아요. 응. 아, 난 이제 세포 더 이상 못하겠어요.
안 돼요.
네?
안 돼요. 나랑 같이 거야.
껐어요, 벌써.
나 그만 끌 거야. 다시 키면 돼.
어, 일단 휴나님, 일단 테라님한테 가요, 테라님한테.
아, 나는 클 거 아니니까 상황만 지켜볼 거예요.
나도 그래서 사실 죽었어요. 근데 혼자 있으니까 불안해가지고.
그러면은 뭐지? 관전 모드 켜놔요.
관전 못해요? 껐는데.
그럼 다시 키면 되지.
귀찮은데.
다시 키지.
귀찮은데.
아, 그래서 켜.
네.
네.
여기가 맞나?
올라간다. 내려간다.
관전을 해야겠어.
아, 도와주면 더 불안한데.
이거 관전 1등밖에 못하는 거 아니에요? 1등만 되는 거 아닌가?
1등만 볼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게 1등이라서. 분열님 합체했다.
어, 왜 난 다른 사람 이름 나오지?
됐다. 오, 란슬로님 되게 커지셨는데?
응. 분열님 죽었나? 왜 테러님은 계속 순위권에 있지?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저 마실 것 좀 갖고 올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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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라고 한 거 맞죠?
네, 네라고 했는데.
<laughs> 네, 갔다 올게요.
예? 가망, 데스터치님 안녕하세요. 일단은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일단 오늘 세포 여기까지 할게요. 그리고 다른 게임 넘어갈게요, 슬슬. 종료, 뿅.